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오신 강서 공동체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일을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이러므로 죽은 자와 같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허다한 별과 또 해변의 무수한 모래와 같이 많은 후손이 생육하였느니라.
네, 앞선 본문이었던 히브리서 십 장 말씀까지는 박해와 시련 가운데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에게 소망을 잃지 않도록 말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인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부터는 그 소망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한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네, 소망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바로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 소망하는 것의 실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바라는 것이라는 것은 나의 희망사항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 바라는 것이라는 것은 내가 아니라 말씀하신 분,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이 성취될 것을 바라보고 기대하는 것이죠. 그 기대로 말미암아 내가 바라보고 있는 그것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내 삶에 실제가 되는 것, 실상이 되는 변화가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믿음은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우리의 눈에 보이거나 만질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나의 삶을 통해서 눈에 보이는 증거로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네, 이렇게 일 절 이후에는 그 믿음과 증거로 드러났던 믿음의 사람들, 실제 사람들에 대해서 열거하고 있습니다. 우리 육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네, 믿음의 실제 그리고 믿음의 증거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통해서 드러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믿음의 실제, 믿음의 증거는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드러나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상으로 말미암아, 삶과 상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실제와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은 다섯 명의 그 삶의 모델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아벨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벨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더 나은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또 에녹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으로, 이 둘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살아내면서 그 믿음의 실제와 증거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후에 나오는 노아 그리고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야기를 통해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기다린 사람들, 다시 말해서 소망을 가지고 기다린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들의 삶을 통해서 약속을 성취하는 하나님이 주신 삶의 그 상으로 말미암아 그 증거가 드러나게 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벨과 에녹은 기뻐하시는 삶, 그리고 노아와 아브라함과 사라는 하나님께서 주신 상으로 말미암아 믿음이 실제가 되고 믿음이 증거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사랑하는 강서 공동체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 믿음은 눈에 보이진 않지만 믿음의 사람들의 그 삶을 통해서 실제가 되고 증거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 나의 믿음은 나의 삶을 통해서 증거가 되고 있습니까? 오늘 나의 선택은 믿음이 실제가 되어서 그 믿음대로 결정하고 때때로 믿음대로 내 결정이 수정되고 있습니까? 비록 믿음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실제가 되고 증거가 되어서 나의 삶을 통해서 그 믿음이 선명하게 보여지는 우리 강서 공동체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